할렐루야. 오늘도 수요일 저녁 가정, 교회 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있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12절부터 17절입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라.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요한일서 2장 오늘 본문 읽었던 말씀 가지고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로 말씀을 보면서 한번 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여러분, 우리에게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laughs> 말씀, 그리고 바리새인들과 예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바리새인들이 지고하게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몰아갔던 사건 중에 하나가 뭐예요? 죄사함이라는 겁니다. 그 죄사함이라고 하는 것을 바리새인들이 들었을 때, 야, 쟤가 누구길래 하나님 외에는 죄를 사하는 자가 없는데 저가 대체 누구길래 죄 사한다고 말을 하느냐, 우리가 아는 저 예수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하면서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몰고 갔던 그 내용을 오늘 사실 사도 요한이 다시 한번 말씀을 합니다. 그것이 이제 12절 말씀인데, 자녀들아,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너희 죄사함을, 여러분 죄사함을 그의 이름으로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이름이 죄사함을 할 수 있는 권세가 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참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사함이라고 하는, 죄 사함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법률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나 아니면 무슨 물건이나 있던 것들이 어느 한 정도에서 이렇게 포박되어 있을 때, 속박되어 있을 때 그것을 거기서 끄집어내는 것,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법률적인 용어로 말한다면 이것은 임시적으로 석방하는 겁니다. 여러분, 석방. 그러니까 석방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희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함받는다고 하는 때에 그 사함은 죄로부터의 석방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이거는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여하신 권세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교인들을 통해서 그 사건을 대하여 로마서 8장 2절에 말하기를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죄와 사망에서 너를 해방했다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함이라고 하는 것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내 임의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누군가에 의해서 되어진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석방받을 때도 내가 가만히 질에 앉아 있는데 내가 석방되는 건 아니잖아요. 나를 위해서 누가 노력해요? 변호사님들이 큰 노력합니다. 증거 채집하고 또 변호사끼리 만나서 이야기하고, 그럼으로 해서 결국 뭘 얘기하는 겁니까? 저 사람은 석방해도 괜찮다. 여러분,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놀라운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뭘 줬어요? 석방, 사함이라는 것을 허락하셨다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지금 사도 요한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받았다라고 하는 이 영적인 회복, 이것은 곧 육적인 삶에서의 회복도 동일하게 포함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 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그야말로 그레이스, 은혜, 은총, 이것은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한 사건이 아니고 그의 이름에 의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큰 축복이고 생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을, 그 이름을 믿고 우리가 담대히 나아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13절부터 14절에는 아비들아, 자녀들아, 청년들아, 이 다 이야기하면서 결국은 그 무엇을 말하냐면, 내가 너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단어가 그러니까 단어는 다르지만 의미상으로 같이 있는 단어들이 여러분 12절에 나와 있는 사함이라는 것, 그 다음에 여러분 13절에 나와 있는 이겼다는 것, 이 이겼다는 말이 13절, 14절 동시에 다 나오죠. 그 다음에 17절에 보면은 맨 마지막에 지나가다라고 하는 의미가, 여러분 단어는 다르지만 같은 바운더리 안에서 이루어진 사건들을 표현하는 말들입니다. 사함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사망의 권세에서 너희가 빠져나오고 석방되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또 이겼다는 말은 또 뭐냐? 내가 실제적으로 법적인 어떤 사건, 법적인 어떤 의미에서 내가 승리했다는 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 누가 그것을 누가 이겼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해방받은 사람이에요. 석방받은 사람이에요. 사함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 모든 죄악의 굴레에서 그가 법적으로 실제적으로 이겼다라고 하는 선고, 그 선고가 우리에게 내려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청년들아, 아비들아, 자녀들아, 너희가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서 거하시니까 너희가 흉악한 범죄에서 나를 사망의 사건에서 이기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파워는 사단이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신 권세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그 믿음이 우리를 담대하게 하는 거고, 두려움에서 우리를 이기게 만드는 거고, 근심에서 우리를 나오게 만드는 사건이 이 은혜, 능력이라고 하는 사건이에요. 저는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함께 있기를 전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봐야 될 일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봐야 될 건 뭐냐면은 이 세상 것을 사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지금 12절에서 말씀하시고 나서 그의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사함 받았다라고 말씀해놓고 13절 14절에 아비들아 자녀들아 청년들아 쭉 말씀해놓고 너희는 이겼다라고 딱 선포를 했습니다. 선포를 해놓고 15절 이하로부터 다시 또 말씀을 들려주는 것도 하나 있어요. 자, 하나님에게 죄사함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로부터 실제적으로 이기는 권세를 가졌습니다. 그러면 15절부터는 조금 더 실제적입니다. 이 세상 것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여러분, 우리 안에 아까 앞절을 말하면은 우리 안에 죄성이, 우리 안에 있는 범죄적인 요소가 여러분 사함받았습니다. 거기서 내가 건짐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내 안에 있는 그런 더러운 것들로부터 나로 하여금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셨다면 그 힘이 뭘까요? 말씀이죠, 여러분. 그죠? 말씀이요, 믿음이에요. 그런데 그 믿음으로 이제 뭘 또 이겨야 되느냐? 여러분 본문에 있는 말씀이에요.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여러분, 이 세상이라는 말은 이 코스모스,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세상의 질서를 말합니다. 세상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 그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질서로 말미암아 만들어진 인간의 삶의 틀들, 뭐 즐거움부터 시작해서 욕망, 욕심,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대하여 너희는 마음을 쏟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이미 너희 마음은 어떻게 됐어요? 너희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죄의 모습으로부터 너희가 구원받았으니까, 건짐받았으니까 이제는 세상 안에 있지 않는 거예요. 내가 비록 육신의 몸을 갖고 있고 세상의 질서 안에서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 세상 질서에 내가 포함되어져 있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좀 힘들죠. 이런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이런 말씀을 자주 썼습니다. 자주 썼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이 이거는 지금 이 사도 요한이 말하는 거 똑같아요. 너희가 육신의 몸을 갖고 있고 세상 질서에 세상 사람들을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들과 함께하지 마라. 그러면 떠나라는 얘기입니까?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떠나는 게 아닙니다. 그 안에서 있으면서도 뭘 우리는 증거해야 되냐면 세상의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질서, 의의 질서가 무언가를 드러내는 일을 하는 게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의 질서 안에서 그리스도인의 질서, 또 믿음의 질서, 의의 질서를 나타내야 되는데 세상의 질서에 내가 이 믿음의 질서가 져버리면 그러면 믿음의 질서는 나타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너희가 죄로부터 사함받았으니까 이제부터 너희 안에 말씀이 거하고 그 거한 말씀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걸 여기 지금 사도 요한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안에서 여러분 말씀해 주는 것을 봅시다. 15절 16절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라. 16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삶의 질서입니다. 그냥 세상이 만들어 놓은 것, 세상에서 만들어진 것, 그 모든 걸 포함하고 있어요. 육신적으로 우리가 생활하고 누리고 있는 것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육신을 가지고 세상에 만들어 놓은 것을 피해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세상의 그 모든 것, 육신, 그 모든 것이 뭐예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게 세상이 만들어 놓은 것이요. 여러분 육신의 정욕은 뭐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이미 우리는 이런 내용을 이제 알고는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을 내가 어떻게 삶 속에서 이제는 사함받은 사람으로서 이겨나가느냐는 말씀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사함이라는 단어하고 이겼다라고 하는 단어하고 지나간다는 단어는 다르지만 그러나 그 의미의 바운더리는 여러분 똑같아요. 똑같아요. 안목의 정욕. 그럼 이 세상은 온통 다 우리의 보여지는 것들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보여지는 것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안에 또 다른 욕망을 일으킵니다. 옛날에는 죄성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맞습니다. 하지만 안목의 정욕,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육신의 정욕은 더 활발하게 타오르죠. 그리고 육신의 정욕은 쉼없이 욕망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그것이 다 연결되어, 따로 떼어진 것이 아니라 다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다 연결되어 있어요. 어느 것 하나 땅에 따로 떨어져 있지 않아요. 이생의 자랑이 있는 사람이 괜히 이생에서 자기 즐거움만 자랑하겠어요? 자기 즐거움에 자랑이 있는 사람은 자기 즐거움에 자랑이 있을 만큼 또 그만한 상황이 되게끔 다 이미 만들어진 상태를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니 거기에는 육신의 정욕도 포함되어져 있고 이 생의 안목의 정욕도 포함되어져 있고 이 생의 자랑도 다 포함되어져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여러 모습이잖아요. 그 모습 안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리고 자랑이니 이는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세상의 질서는 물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의 도덕적인 법, 윤리적인 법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죄로 둘러싸여져 있는 세상 속에는 의로운 것이 의롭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의로운 것이 욕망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죠. 의로운 것이 의로운 것으로 드러나야 되는데 의로운 것이 욕망을 통해서 욕망을 쟁취하기 위해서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의가 사용되니까 이게 문제인 거예요. 사람들 앞에는 야, 내가 의를 행하지 않았느냐 하면서 자기 뒤로는 자기의 욕심을 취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이런 것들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라고 사도 요한은 정확하게 짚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에요. 세상의 질서부터 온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내 안에 충만히 거하지만 그 충만히 거하는 것이 내 삶 속에서 표현되지 않으면 과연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이룰 수 있을까요? 여러분 17절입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여러분 이 지나가되라고 하는 파라고라고 하는 이 단어 또한 너무너무 중요해요. 근데 이것이 능동태로 됐을 때는, <laughs> 죄송합니다. 문법적인 거에서 능동태로 됐을 때는 내가 지나가는 거예요. 어떤 사건이 놓고 이 상황이 있으면 내가 지나가는 거예요, 그냥. 그런데 여기서는 이 단어는 수동태로 돼 있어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이게 지나가는 거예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이게 뭔가에 의해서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 여기서 말씀해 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있고 그리고 이 세상은 그렇게 하나님의 질서대로 만들어 놓은 대로 그렇게 흘러가는 거를 말해요. 그러면 육신의 정욕도 안목의 정욕도 이생의 자랑도 그냥 내 앞에서 흘러가는 거예요. 그 흘러가는 것을 내가 잡으면 이것이 내가 못 지나가게끔, 육신의 정욕이 나한테 못 지나가게끔 내가 막 붙잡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는 지금 흘러가는 거예요. 이미 세상 질서는 그렇게 흘러가게끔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렇게 흘러가는 그 삶 속에 우리가 살고 있고, 그 흘러가는 삶 속에 내가 take up, 육신의 정욕 take up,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내가 take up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서 내가 살아가면 그때부터 능동태가 되겠죠. 그때부터 내가 그걸 욕망, 이루려고 하는 마음이 있겠죠. 근데 그런 것들을 내가 잡지 않아요. 무엇으로? 믿음으로. 내 안에 거하신 하나님 말씀을 충만함으로 조금 아, 세상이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흘러가는구나.
그래서 지금 사도 요한이 말하는 거예요. 그런 것이 지나간다. 이 세상도 지나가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도 다 지나간다. 왜? 하나님께로부터 온 게 아니고 이거는 세상의 질서에 의해서, 죄의 질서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우리한테 가르쳐주는 겁니다. 다시 12절로 올라오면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행한다는 말도 있어요. 여러분, 이 행한다는 말이 너무 중요해요. 이것도 이거의 말은 창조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창조한다. 그러니 여러분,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은혜를 가지고 내가 행하는 것은 여러분 창조예요. 믿음의 의를 선포하는 창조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믿음의 행위는 만드는 겁니다. 새롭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죄악된 세상에서 새롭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과 저와 생활이 하루하루 아니면 한날 한날 한 행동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하고 놀라운 것인가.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행위 하나를 통해서 화목이 이루어지고 또 그를 통해서 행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 저녁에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 속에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갖고 사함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행함으로 하나님의 질서를 만들어가는 이 저녁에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 믿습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죄의 그늘에서 우리를 꺼내주시고 하나님의 의의 사람으로 만들어주시고 우리 안에 풍성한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능히 이겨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갈 수 있는, 새롭게 믿음의 질서를 창조하고 만들어갈 수 있는 이 저녁에 또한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은혜의 삶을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